사범님이 추구하는 궁극이 뭔가요?
저,
사범님 수행을 통해서 추구하는 궁극이.
저는 이제 내가 추구하는 건 뭐냐면, 이제 그동안에 이제 뭐 교회 다니면서는 하나님과 예수님을 통해서 내가 대상으로 해서 내가 구원받는 이제 그런 상태로 이제, 물론 대학교 때입니다. 그때까지는 그거고 지금은 그 하나님과 예수님을 대하는 건 좀 바뀌었어요. 근데 그때는 그런 상태로 이렇게 해왔고, 그 다음에 이제 내가 사업을 하면서는 야, 이게 그 인간계에 영향을 주는 이거 영혼 존재, 그러니까 육과 백이 없는, 육과 백이 없는 영혼 존재의 개가 있다는, 개가 있고, 그들이 나를 통해서 에너지를 얻으려고 한다는 걸 알게 됐어요. 그들이 나를 통해서 에너지를 얻으려고 하고 나로 하여금 그렇게 하도록 만든다는 거를 이제 그걸 알게 된 거예요. 그래서 야, 그거 끊어야겠다. 그거 끊어야겠다. 그래서 그걸 끊는 과정이 있었고, 그 다음에 이제 절에 다니면서 부처 이 인간의 모습으로 이 세상에 나, 나온 실체적 인간의 존재 중에서 우리가 그나마 어, 지성인, 지혜인을 넘는 그 존재 상태라고 한다면 어느 분이 있을까? 지금 현재로 보면 부처님과 예수님이 아닌가 하는 이제 생각을 했고, 내가 예수님은 내가 그 대학교 때에다가 했고, 지금은 내가 절에 다니면서 부처님의 실존 상태를 이제 느껴보고, 이제 나의 그 당시는 저의 현실적인 문제가 굉장히 어려웠거든요. 어려워서 자, 어떻게 하면 이것이 진짜 그 종교라는 것을 통해서 이것이 진짜 해소가 될까? 라는 생각을 하고 이렇게 해봤는데, 그게 실체적인 상태로 변화가 있더라고요. 그게. 그리고 그러면서 이제 도대체 이어지는 게 뭐지? 그래서 제가 지난번에 정리했던 기도. 제가 그 기도가 문제가 너무 안 풀렸어요. 그냥 내가 기도한다고 기도한다고 하고 뭔가 이루어집니다. 기도했더니. 근데 이게 기도 같지가 않은 거예요. 이게. 그래서 야, 누구나 인식할 수 있는 진짜 하나 되는 기도, 하나 되는 기도가 뭘까 하다가 제가 어떤 상태가 됐을 때 정리된 단어가 원기시 음, 음, 그, 라고 제가 이제 일곱 단어를 썼잖아요. 그죠? 원기, 신심, 희간보라고. 원기, 신심, 희간보의 그런 과정이 바로 기도로서 하나가 되는 상태다. 즉, 그 존재 상태가 되는 거다. 결과적으로 뭐냐? 내가 그걸 몰랐을 때는 내가 외부에 의지한다고 하면서 내면의 작용력으로 이뤘고, 지금은 내가 알게 됨으로써 이 두 개가 합쳐져서 이루고 있, 이루어진다. 그래서 원기신심 시간본데 나는 물질 몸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좀 흔들리더라 라는 거를 느끼, 느끼면서 이제 그런 거를 이제 했어요. 그래서 그리고 이제 여기 도로 나눈 일을 왔잖아요. 그러면서 점점점 인간의 상, 존재 상태와 인간과 관계된 또 다른 보이지 않는 세계의 차원계의 존재 상태의 연관성을 제가 이제 느낍니다. 느끼고, 그러면 나는 어떻게 갈 거냐. 그럼 분명히 내가 이 밑에 상태는 이미 뛰어넘었고, 그 다음 비물질 그 상태에서도 상당한 경지의 혼과 영의 상태의 존재들이 있지만 거기에 상층부까지는 아직 못 갔지만, 그래도 나는 그 다행히 백과 육이 있어서 그들보다 뛰어난 상태의 기회를 나는 갖고 있다. 몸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러한 존재 상태에서 그 이 진짜 이 전체 우주계를 좀 진짜 알아가자. 진짜 알아가고, 이 태초의 우주가 자기를 스스로 알기 위해서 삼라만상을 펼쳐내고 스스로 스스로 펼쳐내고 그렇게 자유를 의지를 주면서 그렇게 각각에 일어나는 그, 그 물방, 바다의 물방울의 상태들을 다 하나로 느끼면서 자기가 알아차리고 자각하면서 가고 있듯이, 가고 있듯이 내, 나도 하나의 물방울로 받은 존재이긴 하지만 내가 몸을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나는 그 상태가 나는 되겠다. 그 과정이 좀 남아있어요.
그 상태라는 게 뭐죠?
그러니까 자, 태초의 우주가 상태가 있었잖아요. 그걸 이제 일시무시일의 무라고 본다면 그것이 어떻게 돼서 어떻게 물질계로서 어떻게 인간계를 만들어서 이거 흐름은 다 알겠어요. 그렇게 한 그 존재는 뭐냐면 우리들은 생로병사와 괴로움과 망상과 이런 거를 겪으면서 이거 경험하면서 가고 있잖아요. 그럼 자꾸 의식이 자꾸 굳고 저급해지고 막 이제 그런 상태 다 겪는 거예요. 그런데 저 나를 나를 하나로 알고 있는 저 존재, 태초의 존재, 나까지도 자기는 저 존재에겐 나도 자기예요. 저 존재에겐 나도 자기입니다. 그래서 그 존재가 나는 지금 이렇게 분화된 상태로 세상 만사를 다 겪으면서 괴롭기도 하고 힘들기도 하고 좋기도 하고 기쁘기도 하고 이런 모든 <laughs> 것을 다 이렇게 하고 있는데, 나는 실질적으로 괴로움도 느끼고 힘들기도 하고 고통스러울 때도 있는데 저 존재는 다 느끼고 알면서도 늘 여여하게 즐기고 있다는 거예요. 즐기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다 창, 자기가 이 자기 전체의 이 계를 창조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저는 이제 그 단계를 어떻게 느꼈냐면, 어, 유인의 어떤 의지를 가지고 했네. 그러다가 어? 근원한 상태는 무위로 저절로 되네. 근데 그 존재가 무위로 저절로 되게 하기 위해서는 나 같은 존재가 필요하겠다가. 그러니까 자기가 분화된 한 방울의 내가 진짜 그 상태로 가면, 그 상태가 되면 유위에서 무위로 다 돼요. 저는 그거를 이제 그 느낌으로 다 알겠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러면 내가 그렇게 되겠어. 당신 전체가 하나의 물방울로 해서 나라는 존재의 그런 윤회 환생되는 과정에서 현재까지 와서 내가 이렇게 가고 있는데, 아, 내가 이번 생에서 그런 과정을 참 잘 경험한 것 같소. 그리고 이번에 이런 거 통해서 당신이 왜 우주를 이렇게 펼쳐냈고 뭐 하고자, 스스로를 알아차리고자, 즐기고자. 그래, 나는 아직까지는 거기까지 안 됐는데 당신의, 나는 이 당신과 당신인 내가 경험을 다 하고 있어 이렇게. 근데 나는 괴롭거든요. 고통이 현실이거든요. 근데 당신은 왜 그거를 그냥 즐기고 있어? 당신은 즐기고 있네. 아무 고통도 없이 알면서도 나도 그렇게 되겠어. 나도 그렇게 돼서 당신이 지금은 유위로 하고 있는데 당신 바라는 거는 무위 아니요? 그렇다 이거예요. 그래. 그럼 내가 그렇게 돼서 내가 그 무위의 존재 하나로 해서 저절로 되는 그 당신이 바라는 그 세계의 한 존재가 내가 되겠어. 저 그게 목표예요.
예, 이해했습니다. 저도 같은 목표입니다.
어우, 예.
저는 제가 표현을 하는 거는 스스로 존재하는 주권적인 우주라고 하거든요.
음,
스스로 존재하는 주권적인 우주가 되는 게 이제 제가 공부를 하는 지향점이고, 앞에 말씀드린 것도 이제 그 이야기고.
음.
음. 근데 사범님은 그 과정을 가면서 경쟁이 된다고 생각을 하시나요, 혹시? 수행자들, 공부를 하는 사람이?
아니? 아니? 그렇지 않아요.
근데 그걸 어떤 사람이 공부를 이렇게 해서 이 사람이 내가 이 정도 어떤 계제가 됐다고 하면 그거를 검증을 할 이유가 있나요?
아, 그거는 상대를 평가한다기보단 내가 하고 있는 게 내 생각에 제대로 잘 하고 있는 건가?
예. 예. 근데 그게 상대방이 가는 길하고 내가 가는 길하고 비교의 대상이 될 수가 있겠습니까?
아니, 나는 어떻게 보냐면요.
예.
다른 사람들의 다른 생각이잖아요.
예.
나는 그걸 우주로 봅니다.
예.
그건 우주에서 나에게 바르게 가기 위해서 하나하나 던져주는 거예요. 툭툭 던져주고서 너 이거 느껴봐.
음.
저거 좀 다른데요? 그래, 그 어느 게 더 맞는 것 같냐 너는?
아, 이런데요. 이게 하다 보니까 말이 나와서 그런데 앞으로 이제 말을 이제 안 해야겠죠? 우주에 정성효 씨라든가 뭐 손현 씨라든가 박사님이라든가 다 있잖아요. 지금 현재는 나는 이제 내가 그 그런 과정 속에서 아까 말했듯이 전체 하나의 물방울 하나인데 그 물방울 많이 냈거든요. 많이 냈잖아요. 그 물방울끼리의 그 접촉을 통해서 그 나머지 물방울은 저에게는 우주예요. 저에게는 우주입니다. 그래서 그 저는 아마 나의 그게 과정일지 모르겠어요. 과정일지 모르겠는데 그동안에 그랬다가 받아들였다가 그거를 검증한다는 표현이 어 이런 우주가 나한테 이렇게 정보를 주네. 어떤 정보는 근원의 진리예요. 그런데, 그런데 내게 물질계에 있을 때 내 앞에 주는 것은 나보고 판단하라고 주더라고요. 분별해봐라. 분별해봐라. 그래서 아마 지금 제가 그 과정일지 모르겠어요. 그 하늘에서 내가 이렇게 그냥 현실계를 떠나 있을 때는요, 이때는 제대로 된 정보를 줍니다. 그래서 그것대로 가는 거예요. 가는데 내가 눈을 뜨는 현상계로 오면은 그 나와, 나와 같은 물방울의 존재들로 하여금 나에게 그런 거를 툭툭 던져줘요. 너, 그래? 이 정보 너 판단해봐. 분별해봐. 그러니까 분별심을 내라는 것이 아니라 분별해봐. 네가 만약에 옳고 그름을 네가 스스로 알아차리지 못한다면 너는 거기서 머물러. 네가 그 분별할 수 있어? 알아차려? 좋아. 내가 그 다음 정보 줄게. 저는 이제 그런 거를 좀 느꼈어요. 내, 이 저쪽에서 나한테 주는 정보의 수준의 상태를 보면 저는 이게 또 다른 나의 과정이 아닌가. 지금 뭐냐면 내가 나를 드러내보자. 한동안은 드러내지 않았어요. 여기 와서요. 처음 몇 년간은, 한 오 년간은요, 아무 말 안 했습니다. 그냥 가만히 있었어요. 그냥 수련만 했어요. 그러다가 저쪽에서 이제 정보를 하나씩 주기 시작하더라고. 그래서 이제 표현을 하기 시작해 봅니다. 그러면서 제가 느끼죠. 아, 내가 표현하니까 상대방이 나를 판단하네. 내가 표현하니까 판단하더라고요. 어떻게 저렇게. 그래? 판단하는 거를 느껴봅니다. 나를 있는 그대로 판단하는가? 아, 자기 관점에서 보는구나. 자기 관점에서 보는구나. 그런 걸 알게 되고요. 그래서 최근 몇 년간 그거를 저로서는 그걸 경험하는 시기라고 저는 보여져요. 그래서 내가 현상계를 놓았을 때는 정보가 딱딱 들어옵니다. 네, 저의 상태에 따라서 쭉쭉 들어옵니다. 그래서 나를 조금 끌어올려줘요. 그래서 눈 뜨면 현실입니다. 그래서 부딪혀 봅니다. 이렇게 부딪혀 봐요. 그러면서 우주에서 나를 내가 거기서 내가 저기 저기 저 이 그 구렁텅이에 빠지면 안 되지. 그러니까 하나하나 줍니다. 느낍니다. 다르답니다. 틀린 것도 있고요. 이걸 이걸 한번 표현해 봅니다. 나는 이러는데 상대방은 뭐라고 생각할까? 그러면 상대방의 관, 현재 상태가 있더라는 거죠. 그래서 상대, 내가 표현하는 나와 또 다른 존재의 이거를 분별해서 구분한다는 거죠. 그래서 내가 나는 저 사람이 더 좋다, 높다고 생각하는데 네가 뭔데 그걸 불, 저기 하냐? 나는 겪어볼 거야. 겪어볼 거야. 그리고 당신이 그런 표현하는 거, 어, 어떤 상태에서 그런 분별을 해서 하는지 내가 다 겪어볼 거야. 나 이거, 이걸 내가 겪지 못하면 나는 비닐하우스의 꽃이다. 내가 이 단계를 겪어서 언젠가는 그걸 넘을 때가 있을 거예요. 넘을 때가 있을 거예요. 아마 그 단계를 갈 때가 있지 않을까. 지금 고갯이 정점으로 갔다가 지금 내려가는 단계입니다.
체험을 하고 계시군요.
예, 예. 지금 정점으로 한동안 갔다가 지금 점점점 정점으로 내려가서 아마 언젠가는 그런 상태가, 그런 표현을 안 할 거예요. 근데 제가 지금, 지금 내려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그걸 다 느끼는 거죠. 그러면서 아, 이것이 이, 절, 이 우주 전체가 하나의 물방울이 나를 내고 그 다음에 수많은 물방울들을 내 주변에 있게 하면서 나로 하여금 그것을 경험하게 하는구나. 그래서 어, 알았어. 이제는 시험에 들지 않게 하소서라는 말이 있듯이 저 지금 시험에 드는 거거든요. 지금 내가 의도적으로 내가 의도적으로 시험에 듭니다. 아직까지 이 위에 있습니다. 내려오고는 있지만 아직까지 여기 있어요. 이것이 언젠가는 시험이 필요 없는 상태가 될 거예요. 저는 그거가, 그거가 언젠가는 될 거라고 보고 지금 나에 대한 평가는 내가 다 감수하겠다.
네.
왜냐? 내가 어차피 드러낸 상태고 나의 내가 내 모습을 드러낸 거고 나의 의식의 파동을 드러낸 것이기 때문에 누군가는 그걸 느끼는 사람은 자기 나름대로 다 한다. 그리고 그 느낌이 나한테 온다. 이거 내가 알아야 된다. 이거. 그리고 언젠가는 그런 발출이 없도록 하겠다. 응. 하여튼 그런 과정이 있어요.
네.
응.
체험, 체험을 하고 계시군요.
음.
그, 저는 이제 느낌이 이게 공부를 하는 게 말로 표현을 할 수 있는 거는 아주 빙산의 일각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말로 표현을 하려고 하면 할수록 점점 더 이상하게 돼버리죠.
음. 음.
근데 이제 그래도 표현할 수 있는 게 말밖에 없으니까 말로 언어로 이렇게 표현을 하면서 이제 체험을 하고 공부를 하는데, 이 우주가 가지고 있는 가장 그 우주가 추구하고 있는 가장 귀하고 귀한 가치가 지금 사범님 말씀하셨던 것처럼 바다가 있는데 이 바다 전체가 하나로 존재하고 있는데 거기에 바다에서 파도가 치면서 물방울이 이제 수없이 많은 물방울이 나오는데 이 물방울 하나하나가 이 바다하고 동일한 이제 잠재성을 가지고 있는 거죠. 근데 이, 이 우주가 추구하는 가장 큰 가치는 이 물방울 하나가 그 바다 전체하고 동일한 존재로 이렇게 성장을 하는 거죠. 마치 인드라망처럼. 그 스스로 존재하는 또 하나의 주권적인 그런, 우리가 뭐 적정한 단어를 생각해보면 주권적인 그런 존재로 하나의 우주가 다시 생성이 돼서 이렇게 성장을 하는 게, 그게 우주가 추구하는 가장 큰 가치인데, 그 가치의 일들을 하고 있는 것들이 그 가치를 추구하고 있는 존재들이 어쩌면 수행자들이라는 거죠. 여기, 여기 이 인연으로 이제 사범님하고 저하고 많은 사람이 만났는데, 우리가 같은 세계를 살고 있는 것 같지만 사실 전부 다른 세계를 살고 있거든요. 저는 그렇게 느낍니다. 사범님이 사는 우주하고 제가 사는 우주하고 전혀 다릅니다. 다른데 여기서 서로 오버랩되어 있는 부분이 있는 거죠. 오버랩되어 있는 그 부분이 사범님하고 저하고 같이 공유되어 있는 부분이죠. 근데 사실 그 어떤 뭔가 하나를 보면서 전혀 인식하는 게 다를 수 있거든요. 근데 얘기를 하면서 그 공유되어 있는 그 부분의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그 사람이 인식하는 게 이게 틀린 건 아니거든요. 다른 거지. 그러니까 요만한 딱 테이블이 있을 때는, 테이블이 있고 여기 테이블의 중심이 있을 때는 여기가 중심이고 여긴 벗어났고 이게 동서남북 좌측으로 몇 도 우측으로 몇 도 이런 게 있지만 이게 무한한 시국 공간이 됐을 때는 중심도 없고 동서남북도 없지 않습니까? 그건 잘 이게 옳다 그르다 하는 그런 판단의 기준이 없어져 버리는 거지 않습니까?
잠깐만. 이게 이제 우리가 그 이제 이 스펙트럼이 넓잖아요, 이 우주 전체가. 그러면 그 스펙트럼의 어느 위치에 각자가 다 있는데 그 사람이 느끼는, 그 사람이 알고 있는 바른 것이 있고요. 네? 그럴 때는 틀린 것이 아니라 다름입니다. 그 말 동의합니다. 그런데 그 위치에 있는 상태에서 틀린 게 있습니다. 그건 분명합니다. 지금 뭐 우리가 보통 뭐 이제 말을 하면서 아이 그거는 서로 다른 거지 틀린 것이 아니다 라고 하지만, 그래 서로 관계 속에서 나는 이런 생각을 하고 나는 이런 생각을 하고 가, 서로 생각이 달라서 말에 이견이 있을 수는 있지만 그건 다릅니다. 그거 동의해요. 그런데요, 분명하게 틀린 게 있다라는 거예요. 이 물질계에서는. 그래서 저는 다름과 틀림을 저는 이제 구분할 줄 알고, 아 저거는 틀린 거거든요. 왜냐면 본인이 언젠가는 이랬어. 근데 다음에 이럽니다. 다음에 이럽니다. 그걸 다르다고 표현할 수 있는 것도 있지만 심리적 상태에 따라서 틀린 거를 얘기할 때도 있거든요. 분명히요. 그래서 저는 그런 거를 얘기하는 것이고 다름에 대한 일반적인 것에 대한 공감을 해요. 그리고 왜 내가 이렇게 하냐면 내가 굳이 말로 표현하지 않으려면 저는 입 가지고 세상 안 삽니다. 근데 우리가 입을 가지고 사는 이유가 있어요. 그리고 신구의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내가 할 수 있는 거, 그 저급한 존재, 그 다음에 나쁜 의도를 갖춘 존재는 신구로서 상대방을, 어, 상대방에게 왜곡된 말을 통해서 그저 선동할 수도 있고 왜곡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의만큼은, 의만큼은 그대로 파동이 드러납니다. 그래서 제가 다 경험했어요. 내가 의를 보내봅니다. 작용합니다. 상대방에게. 그거 다 시험 테스트 해봤고요.
의를 보낸다는 말씀이 무슨 말씀이에요?
나의 의식.
음, 의식을.
네, 의식을 보내서 느끼게 합니다. 느낍니다. 그거 확인했고요. 그 다음에 내가 느껴봅니다. 느껴지고요. 거리에 상 떨어져 있지만 느낌으로 옵니다. 지금 어 이렇네? 응. 어 이렇네? 확인해보면 늘 그런 건 아니에요. 이게 맞더라고요. 그래서 이 세상에서 내가 하고자 하는 것은 말로 표현하는 것은 서로가 단어에 대한 인식이 조금씩 차이가 있기 때문에 조금 왜곡될 수도 있고 오해가 될 수도 있지만 그거를 느끼면서 말을 하는 거예요. 몸으로 표정으로 보여주면서 상대방도 느끼는 것은 뭐냐면 눈과 귀가 가장 강하거든요. 그래서 소리로 듣긴 듣지만 눈으로 보는 그것을 보고 진실됨 어떤 됨을 대부분 느껴요. 그런데 의는 잘 못 느낍니다. 의는 잘 못 느껴요. 그래서 이제 어, 어느 정도 돼서 진짜 근데 내가 스승이 있네 할 필요는 없지만 세 살 먹은 애도 나의 스승이 될 수는 있지만 어떤 상태에서 나도 물방울이고 다 물방울이고 저기서는 이 물방울들이 빨리 깨우쳐서 자기의 경지로 돼서 그 다음부터는 이 물질계가 굳이 필요 없지, 물질계가 그냥 필요 없이 저절로 저쪽 계에서 그냥 자각으로 저절로 다 알아서 창조되고 늘 그냥 서로가 서로가 즐거운 그 환희 세계에만 있으면 되는데 아직 그것이 아니기 때문에 이 물질계가 필요한 것이고요. 그래서 나도 뭐냐 이제 내가 완벽하지는 않기 때문에 상대방에도 여러 가지 저기 저 반응이 충격이 갈 수 있죠. 그걸 통해서 각자는 자기 깨달음을 가는 거예요. 저는 그렇다고 보거든요. 근데 내가 그 깨달음에 내가 방해를 준다면 그거는 내가 이제 업이 되겠지만, 이렇게 하고 그래서 신구의, 의이기 때문에 대화를 할 때 나의 언행을 통해서, 그죠? 분명히 육감까지로 느낄 것, 오감까지로 느낄 것이고, 내 말의 단어를 통해서 물론 자기의 그 계가 있기 때문에 내가 나, 내 계에서 나오는 단어가 파동이 상대방 계로 들어갔을 때는 변조돼서 일부 변조돼서 들어갑니다. 그건 알죠. 그런데 그렇다고 하지 말라고요? 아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과정을 겪다 겪다 보면은 점점점 저기서 바라는 경지까지 다 올라가면 그때는 굳이 신구가 필요 없습니다. 그냥 의식으로 다 되는 거예요. 그렇지만 어쨌든 물질계에 있기 때문에 말을 해야 될 때는 해야 되고, 내가 행동으로 보여야 될 때는 보여야 되고, 그 다음에 나의 의식으로 할 때는 대부분 이런 대부분 이 깨닫고 상위의 존재들은요, 나쁜 생각을 안 합니다. 그냥 좋은 생각으로 상대방이 어떻게든 깨닫기를 바라서 저 궁여지책으로 그 말을 꺼내 쓰는 거거든요. 음, 그래서 그런 노력, 그러니까, 그러니까 뭐랄까, 그걸 선한 노력이라 할까요? 선한 노력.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짐, 중생, 짐승으로서 할 때는요, 내 본능대로 말을 해버립니다. 상대방이 느끼든 어쨌든 그런 식으로 해버립니다. 적어도 인간은 그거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상위의 지혜 존재라고 한다면 그거를 이미 다 조절해서 합니다. 받아들이는 것은 각자죠. 그것까지 내가 다 컨트롤할 수는 없어요. 할 수는 있습니다. 제가 해봤어요. 일부러요. 해봤더니 되더라는 거예요. 됩니다. 그러나 이 무중생을 내가 다 그렇게 억지로 하지 않아요. 그렇다는 것만 알고 있어요. 그리고 각자 자기의 영혼의 성장 과정에서 느끼는 느끼는 대로 자기가 깨달아 가라는 거예요. 그래서 네가 중생이면 윤회를 할 것이요. 물질 몸을 다시 받아서 또 다시 겪고 겪고 할 것이요. 네가 그것을 깨달았다면 물질에 대한 욕망이 집착이 점점점 사라져서 물질이 필요 없는 너의 의식의 세계에서 또 스펙트럼이 많으니까 그 세계에서 살 것이고 그 에너지가 닿으면 필요하면 또 올 거다. 네가 물질 몸, 근데 우리는 그 환생의 순환 주기가 있어요. 물론 기간은 다르지만. 그런데 물질을 가지고 있지 않는 저 존재들 중에서는 진짜 우리 물질계의 시간으로 어, 우리가 생각할 수 없는 엄청난 상태에서 존재하는 있더라고. 그래서 그래, 그건 뭐 물질계에서는 그렇게 기다리고 있지. 그렇고 음, 언젠가는 당신의 그런 의식 세계라면, 음, 의식 세계라면 언젠가 또 올 수도 있겠다. 그래 지금 그런 상태에 있을 때 많은 선과 덕을 베풀어 그렇게 하시오. 이제 그러는 거죠.
예. 공감합니다.
음, 그래서 내가 이제 그런 것들을 이제 최근에까지 이제 많이 느끼고 이제 아 정점을 지났어요. 음, 정점을 이제 지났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예전과는 좀 다른 상태로 표현이 될 거다.
사모님이 큰 역할을 해주시는 것 같습니다. 공부하는 사람들한테. 네, 어쨌든 오늘 뭐 뜻밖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반갑고.